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또 에이치피에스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치피에스피가 이제 팔월 달에 이 저점을 찍고 난 다음에 조금씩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최초의 이 상승 추세가 나온 것은 바로 이에스티와의 소송을 통해서 승소를 했기 때문에 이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아직까지 이에스티 소극적 권리 범위 확인 심판에 대해서 이 재청구를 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이제 펼쳐질 상황에 따라 이 주가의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최신 이 소식으로 이제 크레센도 사모펀드죠. 에이치피에스피의 최대 주주입니다. 이 크레센도 에이치피에스피를 이제 매각에 나설 것이다라고 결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매각 상황에 대해서 지금은 이 주주분들께서 이 상승 요인으로 보고 많은 거래량들을 터뜨리며 갭 상승을 만들어냈지만 이후의 주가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게다가 현재 미국 대선 개표를 진행 중에 있는데 이 이후에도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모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에이치피에스피 에이치피에스피가 상당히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매수 관점으로 보시는 것은 사-, 하지만 이런 굵직한 재료들, 호재가 될 수도 있고 악재가 될 수도 있는 이런 재료들이 터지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이제 어떤 전략을 가지고 매매를 해야 되는지가 이 상당히 중요한 시기가 됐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어떤 식으로 전략을 짜서 잘 매매를 해야지 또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 관련된 내용들 모두 담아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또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까지 에이치피에스피가 이 주가가 이 상승하는 원인이라고 볼 수 있었던 것은 이 공정 장비를 만드는 세계 점유율 일 위의 회사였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크레센도라는 사모펀드가 들어와서 투자를 하게 된 것이고, 이런 개별적인 이 호재와 그리고 이 반도체 업황 장밋빛 전망에 의해서 이제 상반기 때 어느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업황이 좋아지지 않고 또 미국의 영향을 받으면서 주가 하락세도 겪었었죠. 그리고 이 매각과 관련된 이슈, 그리고 아직까지 끝나지 않은 이 소송과 관련된 내용들 때문에 이 주가 변동성이 상당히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핵심 원인들을 우리가 잘 파악을 해서 이 매매에 활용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최근 들어서 이 대량 거래량이 발생하는 것도 결국은 이런 핵심 원인 때문에 발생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대량 거래량이 과연 주가를 상승시킬 아니면 또 또 다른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이것들을 파악을 해야지 우리가 또 앞으로 수익 매매하는 긍정적인 요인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상당히 상황이 조금 복잡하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가 변동성이 커질 것 같은데, 이에 따라서 우리가 대응 전략만 잘 짜서 매매를, 에이치피에스피가 가지고 있는 개별 호재들, 이것들을 바탕으로 더욱더 이 수익을 늘릴 수 있는 매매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이런 모든 내용들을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말씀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또 매매 힌트가 될 수 있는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상당히 많은 종목들을 이 추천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이 추천 종목들에 대해서 뭐 종목 설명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도록 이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이 나오게 되면은 이 적극적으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통해서 이 수익 많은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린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을 받아서 이 수익 매매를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자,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요 제 개인 번호로 이 종목 문자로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해당 종목에 해당하는 수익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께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피에스피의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상반기까지만 해도 에이치피에스피가 이 육만 원대를 뚫는 상황에 모두가 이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에이치피에스피를 이 매수의 관점으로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업황 자체 좋지 않은 시선들이 나오고 또 에이아이 반도체의 거품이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나니 하락세를 시작했던 것도 맞고요. 그리고 이 트럼프의 반도체에 대한 관세 정책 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 대선이 아직 끝나질 않았기 때문에 이런 두려움들 때문에 주가가 더욱더 이제 하락세를 면치 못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팔월 달부터 조금씩 상승을 하고 있었죠. 이제 대선도 결국 치러지게 되면 이 재료가 소멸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재료가 소멸이 되게 되면은 반도체 섹터도 어느 정도는 기술적 반등을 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HPSP 같은 경우는 이제 기술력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재료들을 많이 가지고 있죠. 세계에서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에스티와이의 특허 소송에서도 일단은 이 승리를, 승소를 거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가의 급등과 많은 이 매수자들을 유치할 수가 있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크레센도 에쿼티 파트너스라는 에스피에이 최대 주주는 원래 이 실리콘밸리에서 유명하신 분이에요. 페이팔을 창업하신 창업자가 이제 국내 이 사모펀드와 합작을 해서 차린 운용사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전망이 좋은 기업들을 사서 이 비싼 값에 파는 것으로 유명한 이런 사모펀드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 최고점을 달리던 일월 달에만 해도요, 이미 뭐 매각과 관련된 이슈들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을 했었고, 현재 미국 대선의 결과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 매각 이슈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조금은 관심 있게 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 정보들이 우리 앞으로의 이 수익 매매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요소로서 작용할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현재 뭐 기업 가치는 한 사조 원 정도, 이 경영권 프리미엄까지 포함해서 사조 원 정도로 측정하고 매각가는 한 이조 원 정도로 생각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이게 다음 주인이 누가 될 것이냐, 주인이 누가 되든 일단은 이 반도체 관련된 쪽에서 이 실제 회사 쪽에서 인수를 하면 좋겠고, 제 기대로는 뭐 현재 이 대 주주인 한미 반도체가 조금 인수를 해주면 여러모로 이 주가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두 기업 간의 시너지적인 측면에서도 그렇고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뭐 기관 쪽에서 수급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있죠. 이 기관 쪽에서 많이 들어오고 외국인들은 팔고 있는 모습을 봐도 어쩌면은 한미 반도체가 인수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하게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현재 특허권 관련 소송과 관련해서도 많은 투자자분들이 주가 상방으로 지금 방향을 잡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우리가 재료와 수급이 어느 정도 완벽하게 갖춰진 상황이기 때문에 매매 전략을 어떻게 피느냐 수익을 결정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저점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씩 이 분할 매수로서 접근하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이 분할 매수의 이게 비중을 어떤 식으로 설정을 하느냐, 그리고 이 그 비중마다 이 타점, 매수 타점을 어떤 식으로 설정하느냐, 가져갈 수 있는 수익 크기가 상당히 차이가 날 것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래서 이런 분할 매수의 최적의 비중과 타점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이제 전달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 거죠. 또한 이 에이치피에스피가 워낙에 장기간 동안의 하락 추세를 겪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매수를 했다라고 치면은 이렇게 반등세가 나왔을 때는 좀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전략도 필요합니다. 이 부분 차익 실현 전략이 필요하다는 말이 되겠는데요. 결국 이런 식으로 차익 실현 전략을 필 줄 알아야 우리 좋은 종목에 재매수를 할 수가 있고, 또는 에이치피에스피가 이 주가가 눌렸을 때 다시 한번 더 재매수를 하면 재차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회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올바른 매매 전략을 핀다라는 것은 결국 이런 전략들이 모두가 포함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제가 이런 전략들이 모두가 타점 정보를 여러분들께 뭐 문자를 통해서 그리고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모두 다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정보방에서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들 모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들 보시면은 뭐 불필요한 정보들 없죠. 이 매수 매도 타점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고 있는 이런 업황이라든가 그리고 종목에 대한 어떤 호재들 그리고 시장 상황 등 모두가 고려돼서 모든 것들이 분석돼서 나온 이런 매수 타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그대로 사용하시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 수익 매매를 하시기 위해서 뭐 상당히 많은 어떤 경제 방송도 찾아보고 계시고 유튜브도 많이 시청을 하시고 그리고 이 주식 커뮤니티도 들어 또 이런 무료 정보방 이런 정보방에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고 계시죠. 그런데 대부분의 이런 방송들이나 정보방들 보시면은 뭐 시황과 관련된 얘기 그리고 뭐 기사와 관련된 얘기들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그런 정보들을 우리가 본다고 해서 이런 매수 매도 타점이 떡하니 떨어지는 것은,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게 이런 시황 같은 거에 너무 시간 많이 쓰지 말자. 이런 것들 여러분들 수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짚어드린 매수 종목, 매수가, 그리고 매도할 때는 매도 종목과 매도가, 자, 이런 정보들만 받아가시면은 여러분들 수익에 직결될 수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방이나 또 문자를 통해서 드리는 정보들은 이런 불필요한 정보도 다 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에 직결될 수 있는 정보들만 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또 HPSP에 대해서 말씀드린 현재 대량의 거래량이 들어오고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려는 의지를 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대규모 호재들이 남아있고 미국 대선의 결과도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죠. 그것들과 관련해서 이 대응 전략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런 타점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충분히 이 수익으로 대응할 수 있는 매매 가능을 통해서 이 큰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 제 개인 번호가 있습니다. 자, 제 개인 번호로 HPSP의 앞 한 글자죠. 영어 H 한 글자 이제 보내주시면 제가 HPSP에 관련해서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타점 정보들 여러분들께 모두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야지 또 수익과 직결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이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을 드리고 있지만 또 매번 문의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전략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게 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정보방 같은 경우는요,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수익 확률 높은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가 그리고 이 매매 전략을 현재까지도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수많은 매매 내역에서 그 수익률이 모두 다 이 검증이 되었고요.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핵심 정보만을 뽑아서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도 확실하게 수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이 실시간 매매 전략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이 육이사 번호로 이 구독 이라고 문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또는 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최대한 빨리 무료 정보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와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는 정보는 정말 다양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각자 다른 매매 스타일을 가지고 계시고 저 또한 한 가지 스타일을 고수하는 타입은 아니기 때문에 하루에서 일주일을 보유하면서 수익을 내는 이 스윙 종목, 당일에 빠르게 이 수익을 달성하는 단타 종목, 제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해낸 이 세력 매집주, 그리고 제 이십 년 실전 매매 기법의 이 완전판까지 여러분들의 스타일에 맞는 정보를 문자로 문의해 주시면 이 적합한 정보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윙 종목 정보 같은 경우는 하루 내지 일주일 정도를 보유하면서 또 수익을 내는 종목 정보입니다. 자, 왼쪽 내역에서 이 보실 수 있는 것처럼 이 주가 상승 시기가 이 도래한 종목을 이 분할 매수로 이 주식을 모아가면서 이 수익 금액을 크게 달성하는 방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루 종일 이 주식 화면을 볼 순 없지만 매일 한두 번씩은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방법이고요. 또 한 달에 이 세 개에서 네 개의 종목을 추천드리니까 이 따라오시면 후회하지 않은 수익을 달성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스윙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이 육이이사 번으로 스윙 또는 숫자 이라고 문자 문의해 주시면 문자와 텔레그램으로 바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 하루 안에 매수와 이 매도를 끝내는 가장 빠른 매매 방법입니다. 자, 왼쪽 내역을 보시면요, 주로 오전 중에 빠르게 일, 이 회 매매로 이 수익을 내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오전에 한두 시간 정도 이 주식 화면을 볼 수 있으신 분들, 전달해드리는 매수 매도 타점을 빠르게 따라올 수 있으신 분들에게 적합한 방법이고요. 자, 매일 한 종목에서 이 두 종목 정도를 이 추천해 드리니까요. 이 수익 금액은 적더라도 또 빠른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 정보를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 종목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이 육이이사 번으로 단타 또는 숫자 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투자자분들은 아무래도 직장인 분들이 많으시죠. 자, 주식 화면을 마음대로 볼 수 없으시고 다양한 종목을 매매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확실한 세력 매집주 하나만 꾸준히 모아가신다면 그 어떤 투자도 부럽지 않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으십니다. 자, 제가 추천드리는 이 세력 매집주는요, 좌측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발굴을 하고요. 또 기본적 기술적 분석까지 완벽하게 통과한 종목들입니다. 자, 확실한 호재를 가지고 있으면서 낮은 주가에서 모아가기 좋은 이 중장기 투자 성격의 종목이니까요. 이 주식 화면을 자주 보기 어려우신 분들은 이 세력 매집주로 대박 수익의 기회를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세력 매집주 정보는요, 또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이 육이이사 번으로 세력 또는 숫자 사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 빠짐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이 보안 문서가 등장을 했네요. 제가 이십 년 실전 투자를 하면서 이 투자의 어려움을 겪으신 많은 분들을 도와드리고자 유튜브 영상도 촬영하고 있고 또 다양한 종목 정보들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죠. 자, 유튜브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실제 매매 실력을 늘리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제 매매 기법이 완벽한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래도 매매 실력을 쌓는 데 있어서 이 지름길로 가보고자 하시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효과가 있는 자료라는 점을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후반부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에게 선물의 의미로 드리는 것이니까요. 직접 받아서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상우 대표의 매매 기법 자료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팔일팔이 육이이사 번으로 기법 또는 숫자 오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중 하루에 딱 한 분씩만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급격한 시장 변화에 대응하면서 또 수익을 꾸준히 내려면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세상에 정말 많은 주식 유튜브 영상이 있고요. 또, 또 수많은 전문가들과 정보들이 있죠. 자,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 여정에서 제가 전달해드리는 이런 정보들이 이 수익에 한 줄기 빛이 되기를 희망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